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다 가족들 몰래 몰래 먹는 마라탕입니다. 지금 조명도 가져왔고 지금 시간이 한 10시 정도예요. 아닌가? 잠깐만 다시 보고 올게요. 지금 11시 30분인데 지금 한번 제가 마라탕 먹방을 찍어볼게요. 조회수 많이 나오면 다음은 새벽 1시쯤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ASMR. 마이크도 가져왔어요. 조금 목소리가 울립니다. 숙주. 자, 다시. 엄마가 깼나봐요. 엄마가 깼나봐요. 어떡하죠? 지금 안방에 있어가지고 자러 갔나봐요. 다행이네요. 그럼 다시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면치기 해볼게요. 아우, 목소리 쉬었다. 아우, 제 목소리가 좀 쉬었어요. 와, 그리고 2단계입니다. 2단계. 맹이버섯. 시작!
아, 이거 뭔 냄새야? 아, 졸려. 아, 그냥 가야겠다.
엄마가 깼나요? 운 좋게 안 들켰대요.
운 좋게 안 들켰어요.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쫄려라. 쫄려요. 지금 거의 새벽 다 돼가고 있어서. 무서워. 아, 이건 또 왜 이렇게 안 돼? 지금 마이크 내려놓았습니다. 아, 왜 자꾸 이건 또 안 되는 거야? 조명 저리 가. 일단 먼저 중당부터 먹어줄게요. 어? 다시. 알아요, 알아요. 여기 있어요. 초점 맞춰야 되는데. 아, 일단 좀 집을게요. 드디어 집었다.
아, 이게 무슨 냄새야?
언니가 깼나봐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아, 진짜 이게 무슨 냄새지? 혜린아?
혹시 망했다.
혜린아?
자는 척 해야 돼요. 망했다.
혜린아?
망했다.
자니? 왜 쑥덕쑥덕거려? 자네? 근데, 아, 뭐지? 다시 가야겠다.
여러분들 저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대박이라니까요, 여러분. 아니, 저 지금 조금 저쪽에서 숨어서 먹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엄마가 못 본 것 같아요. 아닌가? 언니인가? 아니, 엄마랑 언니의 목소리가 비슷해가지고 헷갈릴 수도 있어요. 초점. 힘들다. 자, 얼마나 남았는지 볼까요? 아, 여기 햄이 있었네요. 한 입에 한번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입에 먹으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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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숙주를 올려놔야 제일 맛있거든요. 쿡 찍으면 월척이 올라옵니다. 그럼 오! 아, 진짜. 자. 아, 진짜 햄만 먹게 됐네요, 다시.
어? 잠깐만, 뭔 소리야? 잠깐만, 숨어야 돼요. 잠깐만. 그냥 조금 숨을게요. 자.
혜린아, 너 안 자고 있지? 아, 혜린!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진짜. 아, 얘는 뭐 먹다가 이렇게 남겨놨대. 아, 가져가야겠다.
내 마라탕. 어쩔 수 없이 이 방법을 안 쓰려고 했는데. 자, 그럼 몰래 가볼까요? 마라탕을 찾으러 갈게요. 깜깜해.
드르렁 푸르르르르 드르렁 푸르르르르 드르렁 입안에 있는 거 먹어. 바닥만 들어. 드르렁 푸르르르르르 드르렁 푸르르르 드르렁.
어? 마라탕을 찾았어요. 그럼 다시 뿅! 자, 순간이동했는데요. 휴지로 여기 조금 닦아줄게요. 으차. 닦았습니다. 으차. 자, 그럼 다시 마라탕을 대령할게요. 자, 마라탕을 다시 갖고 왔는데요. 잘못하면 다시 들킬 수 있으니 조용히 먹도록 합시다. 아, 그리고 아까 전에는 다행히 숨어가지고 제가 먹은 건 안 들켰네요. 몇 개 남았으려나. 먹을게요. 숙주. 응? 고기가 있었네? 다 먹었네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장혜린, 너 뭐해?
어, 예!